네, 반갑습니다. 대쓰입니다. 7월 2일자 장이 끝이 났고, 일단 전날 나스닥은 0.8% 상승하면서 좋았지만 한국 증시는 오늘 하루 종일 흘러내렸습니다. 보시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2%나 빠졌고, 게다가 거래량 보시면 상당히 작죠. 코스피 같은 경우 0.8% 빠지는 모습 보이면서 한국 증시는 또 빠지는 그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나스닥이 올 때는 조금 오르고 빠질 때는 같이 많이 빠져버리니까 참 답이 없는 한국 시장인데, 일단 오늘 증시 보시면은 딱히 주도 테마라고 할 만한 게 별로 안 보였습니다. 그나마 비만 치료제 테마 이렇게 좀 크게 움직이는 모습이었고, 이 외에는 아침에 석유주 잠깐 반짝 정도가 보였죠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바로 상따의 죽음을 보여줬습니다. 상따는 손절 못하면 죽는다 라는 걸 잘 보여준 게, 이렇게 소마젠부터 카이노스메드, 오이솔루션, 해성옵틱스, 유진테크까지 이렇게 5종목 전부 다 상한가 근처 갔다가 다 폭락했죠. 보면 딱히 재료가 다 안 좋았습니다. 소마젠 같은 경우도 상한가가 재료가 아니었고, 게다가 카이노스메드 이 종목 유명하죠. 작전 치는 걸로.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도 세 번째, 처음 되고 세 번째이기 때문에 좀 떨어지고, 해성옵틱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날 10회 상한가였는데 아침에 잠깐 반짝 슈팅이 나왔죠. 유진테크 같은 경우는 딱히 재료 크게 없었고, 그렇기 때문에 다 상딸 종목도 아니었고, 솔직히 개인적으로 휴림네트웍스, SY스틸텍 이 종목 두 개도 우크라이나 재건이 벌써 올라간다는 건 사실 잘 모르겠고, MLH 마찬가지죠. 이 종목도 재료 없이 올라왔고, 이 종목도 작전 많이 해먹었던 종목이죠. 옛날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때 엄청 해먹었던 그 종목이죠, MLH. 어쨌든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, 딱히 상딸 종목 없었기 때문에 오늘은 상따 없이 마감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 개인적으로 매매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이렇게 한국석유에서 시가부터 베팅을 좀 했고, 해서 약 2% 정도 한번 챙기고 다시 한번 반등 나올 때 한 번 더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약 수익 챙겼고, 일단 전날 같은 경우 석유 관련한 이슈가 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시가부터 베팅을 해서 먹었고, 별도로 인벤티지랩 전날 상따했던 이 종목 아침에 시가 바로 매도하고 한국석유 매매를 했습니다. 다만 이 종목 움직임 참 괴랄했죠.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 내렸다 반복하면서 무빙이 장난 아니던데, 어쨌든 이렇게 좀 짧게 매매를 했습니다. 딱히 할 게 안 보여가지고 오늘은 거의 매매를 사렸고, 별도로 신규주 이노스페이스 이 종목도 오늘 거의 하루 종일 흘렀습니다. 신규주가 좀 여러가지로 좀 안 좋다는 생각이 드는데, 어쨌든 이렇게 흘러내렸고, 이 정도 좀 볼 수 있겠네요. 어쨌든 힘든 장인데 이렇게 힘든 장에서는 굳이 적극적 매매하기보다는 좀 쉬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.
영상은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리면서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.